안녕하세요, 콩슈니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카메라를 새로 산 기념으로 제 방을 한번 찍어보려고요. 뷰티블로거 콩슈니의 작업 공간. 보시면요, 이건 제 방입니다. 우선 컴퓨터 하는 공간. 여기에서 제가 블로그도 하고 칼럼도 쓰고 영상 편집도 하고 듀얼 모니터를 쓰고 있어요. 이렇게 키보드 이렇게 꺼내면 되고, 여기는 제 조명들입니다. 조명들은 DSLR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제가 매일 촬영하고 있는 이 공간이에요. 제가 DSLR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콩슈니입니다. 오늘은 카메라를 새로 산 기념, 그리고 청소를 조금 리뉴얼을 한 기념으로 제 방을 공개를 해보려고요. 딴 건 없고 그냥 제 방은 정말 작업실이에요. 블로그하고 유튜브 편집을 하고 코스모 칼럼도 쓰고 그냥 정말 옷도 하나도 없고 그냥 제 작업실. 일단 보면요. 지금 제가 새로 산 카메라는 이거! 지금 제가 이 새로 산 빅시아 카메라로 지금 제 방을 찍고 있고요. 우선 조명, 그러니까 제 방을 하면은 화장대 공간, 책상, 그리고 화장품 진열 공간이 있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사진을 찍는 공간이 있습니다. 일단 제가 쓰고 있는 이 조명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쌩얼이에요. 정말 아무것도 안 바른 쌩얼인데 피부가 조금 좋아 보일 수가 있거든요. 사실 이게 다 뽀록입니다. 지금 제가 조명을 켜고 있어요. 지금 제 눈동자를 보면은 약간 cat's eye? 동그란 모양이 있죠. 이게 바로 링 조명이거든요. 제가 정말 힘들게 구한 조명. 껐어요. <laughs> 대박이죠? 껐습니다. 그리고 키면요, 이렇게 달라져요. 그리고 켰을 때도 밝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제일 어두운, 거의 안 낀 상태. 여기에서 키게 되면 점점 점점 이렇게 켜지고 있습니다. 근데 블로그 할 때 이렇게 환하게 켜진 않아요. 너무 환하게 키면은 제품도 제대로 안 보이고 제 피부 상태가 좀 아닌 것 같아서 최대한 제 피부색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놓고 찍고 있어요. 이 정도? 이 정도로 찍고, 그리고 백 조명을 쓰거든요. 이게 룩스패드 43인가? 사실은 제가 이 룩스패드 조명 실물 보여드릴게요. 이 조명이에요. 이 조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름에 샀어요. 8월? 8월에 샀나? 8월 정도에 샀는데 이 조명도 보면은 조절이 돼요. 밝기 조절. 제가 삐 백인데 차이가 느껴지시나? 얘를 잠깐 끌게요. 보면은 얘도 이렇게 밝기 조절이 되고 얘는 텅스텐 라이트도 조절이 돼요. 이렇게 약간 노랗게, 하얗게, 하얗게, 노랗게. 아, 지금 이렇게 안 보이나? 제가 카메라를 잡고 보여드려야 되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조명을 양쪽에 두 개를 켜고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켜요. 아, 조명이 하나 또 있는데 어머나. 제가 옛날에 미니 조명을 샀던 게 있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DSLR로 바꾸고 나서 사람들이 사진이 좀 더 깔끔해졌다라는 말을 하기도 하고 조명 바꾸고 나서 많이 달라졌다는 얘기도 해요. 처음에 제가 썼던 조명, 이 조명은요. 그냥 이렇게 켜고 밝기 조절을 할 수가 있는 건데 카메라 위에 달려고 샀어요. 그냥 이거는 유쾌한 생각에서 2만 원 그냥 세일하길래 샀는데 생각보다 잘 안 쓰게 돼요. 얘하고 바로 룩스패드 두 개도 이거 조명은 다 유쾌한 생각에서 샀거든요. 근데 확실히 조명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많이 쓰게 돼요. 얘는 이렇게 아직 링 조명 안 킨 상태예요. 이렇게 하는데 그냥 이렇게 제품 사진 찍을 때 조명 코드 꼽기 귀찮을 때 얘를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럼 얘네를 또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횡설수설. 다 끄고 카메라를 잡고 보여드릴게요. 제가 뒤로 왔습니다. 이렇게 제 작업 공간. 주로 저기에 앉아서 이렇게 조명을 켜고 그리고 나서 유튜브 촬영을 하고요. 껐다 켰다 되게 쉬워요. 데이터 라이트 조절이 되고 그리고 제가 여기에 앉아서 하죠. 이 의자는 그냥 G마켓으로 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앉아서 컴퓨터를 하는 공간.
컴퓨터는 듀얼 모니터를 써야 편하더라고요. 한쪽 컴퓨터에는 블로그 켜놓고 한쪽에 PC 카톡 켜놓기도 하고 유튜브 편집할 때도 훨씬 듀얼 모니터를 쓰는 게 편해요. 그리고 여기는 그냥 책상인데 신제품 오면 막 여기 다 쌓아놓거든요. 그렇게 하고 여기는 그냥 향수 뿌리고 바디 제품 있는 그런 공간. 그리고 블라인드 있고 여기는 누구나 그럴까 뷰티블로거들 방은 이렇게 박스가 막 쌓여 있어요. 이 박스에 이 아리따움은 얼마 전에 산 틴트들 이 박스에서 이제 하나씩 꺼내서 리뷰를 하고 이제 박스가 없어지고 그러죠. 그리고 여기는 그냥 화장대는 나중에 따로 공개할 건데 그냥 여기 화장품 이렇게 벽선반으로 진열을 해놨고 벽선반을 쓰니까 공간 차지가 많이 안 하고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그냥 벽선반으로 제가 쓰는 화장품도 진열을 해놨고.
그리고 여기는 제 화장대예요. 제 화장대인데 제가 메이크업 박스, 이 조명 메이크업 박스를 너무너무너무 사고 싶었어요. 내 잠옷 보이네. 근데 아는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통해서 그래서 저는 저렴하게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것도 유쾌한 생각에 팔더라고요.
이렇게 키면은 좀 분위기가 있어 보여. 아, 얘 멀리서 보여줘야 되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조명 같은 게 앞에 있어서 이런 식으로 좀 예뻐요. 얘는 나중에 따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제 방이 진짜 all white거든요. All white. 근데 얘만 까만색이에요. 그래서 얘를 하얀색을 사려고 알아봤었는데 그 당시에는 하얀색을 사려면 5개를 주문 제작해야 되고 그럼 몇백만 원이고 너무 비쌌어요. 근데 이것도 유쾌한 생각에서 하얀색도 팔고 분홍색이랑 카키랑 이것저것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좀 여건이 되면은 얘를 바꾸고 여기를 흰색 메이크업 박스로 바꾸려고 합니다. 그리고 밑에 서랍은
그냥 철제 서랍장, 매니큐어 안 쓰는 거 모아놓은 거, 그리고 여기 메이크업 박스들 쌓아놨고요. 얼마 전에 조립한 서랍장. 이 서랍장은 그냥 화장품 보관하는 서랍이에요. 그리고 이거 이케아의 이케 서랍. 그리고 얘는 그거 무인양품 서랍장. 제가 만든 립스틱 정리대. 얼마 전에 전구가 깨졌어요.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쪽을 보면은
여기도 조명이에요. 어? 전구 하나 나갔네? 여기는 저희 아빠가 달아주신 레일 조명. 이거를 이렇게 키면은 느낌이 있고 이쪽도 있어요. 그냥 컴퓨터만 할 때는 얘만 켜놓고 있기도 해요. 이렇게 제 방은 좀 조명이 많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아, 다 켜놔야겠다. 이렇게 있고 그냥 여기는 제가 나온 잡지들이랑 제가 작년에 냈던 책, 제가 모델이었던 비누 이렇게 걸어놨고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품들 그냥 지금 새 거를 다 모아놨어요. 이렇게 있고 밑에는 잡동사니 있고 여기는 소파. 얘는 맨날 갈 데가 없어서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얼마 전에 이제 포스팅을 할 제품들이고 <laughs> 전신 거울. 와, 제가 지금 정말 자기 전에 완전 쌩얼로 자무새 이러고 있습니다. 제 조명들 한눈에 보이겠죠? 그리고 얘네는 제가 포스팅할 때 쓰는 간이 책상이랑 의자예요. 아무래도 제 방이 좁다 보니까 공간을 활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얘네를 갖고 펴서 절로 갖고 가요. 그 다음에 여기에 앉거나 얘를 피고 그리고 제품 사진도 찍고 앞에 상으로 쓰고 있어요. 아무래도 상이 있어야 되겠죠? 청소기 있고. 얘는 신기해요. 얘는요, 이렇게 보면은 거는 게 있죠? 잠깐만. 올라가서 걸어야 돼. 저기 이렇게 걸었어요. 그리고 얘를 쭉 하면 배경이에요. 간이 배경.
그래서 까만 색깔로 셀카 같은 거, 까만색 배경이고 싶을 때 얘를 이렇게 핍니다. 어때요? 이렇게 하면 그냥 완전 까맣죠? 까만 배경이고 싶을 때는 얘를 이렇게 펴놔요. 근데 멀리서 보면 현실은 <laughs> 이렇다는 거. 그리고요, 여기 얘는 또 뭐냐면 그냥 창 안에였나? 거기 블라인드거든요? 블라인드인데 이거를 이렇게 내리잖아요? 그럼 흰 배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오래돼서 소리가... 그래서 얘를 핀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아까는 여기가 책꽂이였거든요. 근데 책꽂이를 이렇게 블라인드로 가려버렸어요. 그럼 그냥 흰 배경이 되죠. 이 상태에서 제 얼굴을 보면은 흰 배경에 제가 있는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정말 5만 원? 6만 원? 이게 미터별로 그리고 길이별로 가격이 다른데 제 기억으로는 한 5, 6만 원 줬던 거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이거 아빠가 달아줬어요. <laughs> 전 다 아빠가 해줘요. 이 조명도 아빠가 달아줬고 저것도. 그래서 이렇게 하면 좋은 게 그냥 쓸데없는 게 다 가려지니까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다시 얘를 올릴게요. 그러면 다시 지저분하게 이렇게 책꽂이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제 주변에 친구들한테 블로그 시작한다 애들한테 집 너무 지저분하거나 그렇다고 하면은 블라인드 설치하라고 해요. 그래서 다 가려버리라고. 이게 진짜 블라인드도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저 우드 블라인드도 같은 데서 샀어요. 제가 쓰는 카메라는요, 이거예요. 그냥 번들 <laughs> 렌즈를 쓰고 있는데 보급형 DSLR 캐논 750D를 쓰고 있고 얘는 이렇게 액정이 돌아가요. 액정이 돌아가서 좋고 작년에 샀는데 이제 760D까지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이번에 산 카메라고 얘는 제가 정말 정말 오래 쓴 삼성 NX 미니 디카. 얘도요. 뭐야? 이렇게 액정이 돌아가는데 얘도 은근 빨이 좋아요. 이렇게. 안녕. 안녕. 지금 영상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사실은 이렇게 했을 때 사진빨이 진짜 잘 나와요. 이 구도가 있습니다. 이렇게도 있어요. 제 작업 공간. 뷰티블로거 콩슈니의 작업 공간. 그냥 제 방은 이렇습니다. 내가 이걸 왜 공개를 하냐 하면 그냥 앞으로는 이렇게 깨끗하게 방을 치우고 살려고. 다른 분들이 보기엔 이게 깨끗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저 나름 청소를 좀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다시 제 자리로 돌아올까요?
그럼 제 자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 방에는 조명 있고 카메라 있고 그냥 사진을 잘 찍을 수 있도록 예쁜 블라인드랑 그리고 저쪽에 까만 블라인드, 하얀 블라인드가 있어요. 그냥 저는 열심히 하는 뷰티 블로거입니다. 메이크업도 더 잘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화장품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정말 좋아했어요. 그래서 화장품이 그래서 좀 많은데 다른 분들보다는 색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유튜브 시작하고 어떤 영상을 올려야 될지 많이 고민도 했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할 것 같은 그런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이 <laughs> 새벽 4시네. 아무튼 영상 자주자주 올리도록 노력을 하려고 해요. 제 잠옷 입은 모습, 쌩얼까지, 제 방까지 <laughs> 다 보여드렸는데 구독자님들 저랑 조금이나마 더 친근하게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공간에서 더 나은 컨텐츠 많이 많이 찍도록 할게요. 지금 handheld예요. <laughs> 그래서 막 흔들리죠. 그러면 저한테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럼 전 마지막이니까 예쁜 모습. 아, 너무 밝은가? 이렇게. 암튼 그럼 안녕. 조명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룩스패드 43인데 보면은 킬게요. 켰죠? 이렇게 LED 등인데 낮췄어요. 낮췄어요. 이 상태에서 올리면 이렇게 광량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얘를 돌려서 노란색, 하얀색 이렇게 주광등, 백열등 바꿀 수 있어요. 한마디로 데이텅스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끌게요. 그리고 링 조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요, 이렇게 딱 켤게요. 켰습니다. 키면 이렇게 가운데 카메라를 놓을 수 있고 이렇게 테두리로 원형 모양의 링 모양의 이렇게 조명이 돼요. 이것도 이렇게 돌려서 광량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돌려서. 너무 밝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는 조명입니다.
걔가 이제 AC 타입 포함해가지고 15만 원인데요.
네.
스님하고 하시면 13만 2천 원.
되게 신기해요.
너무 밝으면 좀 어둡게 하셔도 되고요.
아, 이렇게.
광량 조절도 되세요.
아,
너무 밝으면 눈부시니까.
조명 사러 왔어요. 신기해, 신기해.
몇 볼트?
드디어 얘를 실물을 보는구나.
사람한테는 이렇게 큰 것보다 이런 것도 괜찮아요.
우와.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제 방을 보여드렸어요. 제 방. 그럼 진짜 안녕. 안녕.